왜 미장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아카데미니까 미장이라고 하자 해가지고 제가 미장을 잡았는데 저희 어머니가 미장원을 하셨어요. 예, 제가 미장원 아들이기도 하고. 저희 시그마의 특징은 일단은 말씀 중심의 문화사역자를 양성합니다. 성경 본문을 어떻게 뮤지컬 대본으로 바꾸는가 라고 하는 것을 제가 가르칩니다. 근데 그 과정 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게 되겠지만 이 뮤지컬 사역의 가장 큰 핵심은 결국은 말씀이에요.
1개년, 2개년, 3개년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데 성경 극장, 뮤지컬 연출, 연기, 노래, 음악, 댄스 이렇게 이 과목들이 1학년 과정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2개년으로 넘어가면 이제 심화가 되면서 무대 기술, 무대 음향, 조명 이런 영역들을 또 인텐시브하게 이렇게 강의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 3학년 때 공연 수료는 여러분들이 많이 방문하셨던 광야 아트센터에서 올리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문화 사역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진짜 실질적인 것들을 여러분 정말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길에 주님이 모든 방해를 제거하여 주시고 그 길을 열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